어쩌면 인생템, 휴롬 착즙기 없인 인생노잼. 휴롬 착즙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압축식 착즙 방식으로 신선한 과일과 채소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며 맛있는 주스를 만들어냅니다. 찌꺼기 자동 분리 기능 덕분에 번거로운 청소도 간편해져 주스 한 잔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출시된 이 모델은 고급스러운 베이지 컬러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크고 묵직한 본체는 안정감 있는 사용을 제공하며 분리형 구조로 세척이 매우 간편합니다. 특히 아침마다 신선한 주스를 즐기고 싶은 건강지향적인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휴롬 착즙기로 건강하고 맛있는 주스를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 휴롬 착즙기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압축식 착즙 방식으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찌꺼기를 자동으로 분리하여 번거로운 청소를 덜어줍니다. 이백이십 브이의 정격, 전압과 백오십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이천이십이 년 출시된 최신 모델로 신뢰성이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그 간편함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과일이나 채소를 통째로 넣어도 오케이. 세척 또한 매우 간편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죠. 건강한 주스를 원하는 모든 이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휴롬 착즙기로 맛있고 신선한 주스를 즐기며 건강을 챙겨보세요. 휴롬 착즙기 에이치 사백은 건강을 챙기고 싶은 모든 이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압축식 착즙 방식으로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며 찌꺼기가 자동으로 분리되어 세척이 간편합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출시된 최신 모델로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습니다. 디자인 또한 매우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고급스러운 웜 화이트 색상은 어떤 공간에서도 빛을 발할 것입니다. 게다가 소음이 적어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무게가 다소 나가지만 안정감 있게 설계된 덕분에 사용 중 넘어질 걱정은 없습니다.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활용할 수 있어 맞춤형 건강 주스를 만들기에 안성맞춤입니다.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해 휴롬 에이치 사백과 함께하세요.